어, 이판들이 공부하는 방법을 우리가 찾아봅시다. 사판은 우리가 조금만 이야기해도 이제 이해가 될 겁니다. 어, 사판은 우리가 살림하는 사람들, 요 조직을 이루는 사람들, 많은 사람을 관리하는 사람들, 어, 이런 살림하는 사람들이 사판입니다. 뭐 사판에 대해서 조금 짚고 넘어가고 이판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이해가 될 겁니다. 사판들이 지식을 하나도 안 갖추고 공사판에 뛰어드는 사람들이죠. 관리자들. 이 사람들은 무식한 어, 이 사판이죠. 무식한 사판이 어디까지 갈 것 같으냐. 내가 가지고 있는 질량의 그 한계를 못 넘는다. 그게 무식한 사판이. 근데 어떤 사판은 요만큼 삼십 퍼센트의 내가 어, 지식을 갖추어서 어, 갖추어 갖고 사판에 뛰어들었다. 이러면 조금 지적인 어, 이런 사업을 하면서 또 지적인 이 조직을 갖추면서 또 지적인 어떤 환경 속에 요렇게 해서 우리가 사판 행위를 해서 그런 걸 이루어 나갈 겁니다. 여기서 공부를 더 많이 해서 사판으로 뛰어드는 분이 있어요. 요런 공부를 해서 사판으로 뛰어드는 거는 칠십 퍼센트 이상은 절대 공부를 해서 넘는 그런 사판은 없습니다. 삼십 퍼센트냐 오십 퍼센트냐 칠십 퍼센트냐 이렇게 내가 공부를 해서 질량 있는 지식을 갖추어서 사판을 가느냐, 안 그러면 공부는 하나도 안 하고 사판으로 바로 활동하러 나가느냐, 요거에 따라서 질량의 차이가 나죠. 요거 질량을 조금 이해하기 쉽게 하나 짚고 넘어가면 우리나라의 최고 기업인 이병철 회장이 있죠. 그러면 정주영 회장이 있죠. 그럼 정주영 회장이 사판이에요, 이판이? 사판이죠. 사판인데 지식을 굉장히 갖추어 갖고 사판을 했나요? 조금 갖춘 걸로 했어요. 그러면 이병철 회장은 지식을 제법 많이 갖추고 했나요? 안 갖추고 했나요? 갖추고 했습니다. 어느 만큼? 유학까지 가서 큰 공부까지 해가지고 이 사회에 뛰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판을 하니까 지적인 거는 이병철 회장이 했고, 노가다는 정주영 회장이 했고, 여기 틀린 거죠. 질이 다르다.
대한민국이 정확하게 이 차 대전 이후로 이 판 사 판을 키워내는데 요런 것들을 정확하게 분별하도록 이 세상이 성장해왔습니다. 사판을 하더라도 지적으로 나를 조금 다져서 하느냐, 아주 무식할 때 그냥 사판을 뛰드느냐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이 한계가 있다. 예, 요런 거예요. 요 사판은 요만큼 넘어가고 나중에 이런 거 전부 다 풀어내야 돼. 실마리를 다 풀어야 된다. 근데 이 판을 이제 봅시다. 이 판은 이 사회에도 있고 절에도 있고 교회도 있는 겁니다. 이 사회부터 한번 만져봅시다. 절부터 만지면 저쪽으로 빠져버리니까 절하고 생판 다른 사회부터 만져보자. 사회 이 판이 삼십 퍼센트가 사회 이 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큰 거를 따지나 작은 걸 따지나 똑같으니까 대기업을 한번 이야기해보자. 대기업에서 우리가 성장을 할 때 사판들이 앞에 공부를 해서 나와가지고 이 회사를 이끌고 많은 사람을 모으고 많은 이제 환경을 만들어갑니다. 그럴 때 우리는 대기업에서도 이 판들을 이 찾아서 공부를 시키고 있었어야 된다. 몇 프로? 삼십 퍼센트. 그러면 이 판을 어떻게 키우냐? 우리는 대학을 나와서 사판으로 나와서 활동을 하지만 이 판은 석사를 하고 박사를 하는데 뒷바라지를 하며 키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석박사를 만들어내는 이런 사회 교육을 시켜내야 됩니다. 이게 이걸 단계로 조금 이야기를 꼼꼼히 하자면, 꼼꼼히 전부 다 울렁울렁 짚고 넘어가니까 또 뭔가 모를 것 같으니까, 그러면 다른 사람은 월급을 주고 어, 지금 이 사판에 활동하는데, 어, 들어오고 삼십 퍼센트는 공부할 사람이 누군지를 선별을 해야 됩니다. 면접을 볼 때. 그래서 삼십 퍼센트는 공부를 시키고 석사도 하고 이런 공부를 하게끔 연구하는 요런 거를 월급을 같이 주면서 이 공부를 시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시키면서 이렇게 가면 어떻게 되냐. 조금 우리가 지금 활동하고 있는 것이 성장하는 게 한계가 옵니다. 사판으로서 활동할 때 범위가 일어나니까 이게 한계가 와서 한계때가 되면은 이게 딱 멈춰 섰습니다. 지금 사회로 비유를 들어서 이야기하면 언젠가 기업에서 뭐가 잘 안 돌아가니까 어디서 씨이오를 모집을 하죠. 공모를 하든 뭘 이렇게 씨이오를 하나 데리고 올라 그런다. 이때는 이판이 필요한 겁니다. 이때 사판들이 활동을 하다 멈춰서 버렸다 이거죠. 우리 회사에서 이판을 안 키우다 보니까 어디서 씨이오를 하나 오게 해야 한다. 이 사람은 어디서 공부하고 있는 사람, 어디서 열심히 석사라도 받은 사람, 요런 사람들 중에서 이 회사에 무언가를 이렇게 살피면 볼 줄 아는 사람, 씨이오를 등극시킵니다. 이것이 내가 우리 회사에서 어 이걸, 이걸, 어, 그, 저 공부를 시키는 이판들을 키우고 있었다면 여기에서 공부하는 사람들이 여기 와서 점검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점검을 해보니까 공부를 하고 있었으니까 이 사람들이 여기에 와서 왜 회사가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가 이 이제 조사를 합니다. 해보니까 공부한 사람들은 기운이 맑고 사회 보는 게 아주 깨끗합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여기 왜 멈춰섰는지 전부 다, 다 나타나는 거죠. 예를 들면 이제 한 가지 이야기를 해야지 우리가 빨리 이해를 합니다. 요 회사가 처음에 했는데 처음에 우리 부산시에서 차려가지고 부산에서 성장을 한 거예요. 예를 들면 부산에서 성장을 어느 정도 하니까 부산에서 기운이 크죠, 이제. 커가지고 성장을 했는데 여기서 멈춰서 버린 겁니다. 왜 멈춰섰는지를 찾다가 못 되니까 이 석사나 데리고 와서 이판을 데리고 이 점검을 해보라 그러니까 싹 점검을 해보더니 사장님, 이 이유가 이렇습니다. 설명을 하는데 여기에 부산에서 이게 우리를 키워줬는데 부산 시민들을 상대로 우리가 이만큼 사업을 했는데 이게서 다 컸습니다. 이제는 부산의 에너지 갖고는 이걸 더 키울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전국 무대로 가야 됩니다. 이만한 사이즈, 이만한 질량이라면 전국을 상대해 가지고 요렇게 해야 됩니다. 이 회사가. 그러니까 일리가 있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나 하니까 이 공부를 하고 연구한 사람이다 보니까 전국을 상대해서 활동을 할 수 있는 요런 것들을 새로 재정립을 합니다. 그게 걸리는 게 얼마냐? 삼 년.
삼 년 동안 재정립을 해서 바르게 하면 딱 삼 년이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정립을 딱 하고 나니까 전국 상대로 이제 이 거래를 할 수 있고 활동을 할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서 이제 사장님이나 회장님한테 넘기니까 이제 여기서 다시 출발을 합니다. 그러면 요 이 판은 이제 여기서 잘 했기 때문에 씨이오를 맡겼다. 이제 여기를 사장을 맡겨갖고 당신을 이끌고 나가게 한다. 이렇게 되니까 조금 올라가다가 멈춰버립니다. 왜? 올라가는 요까지는 여기서는 봤는데 조금 있으면 더 커지는 거죠. 전국 상대로. 그동안에 내가 공부를 안 해서 더 이상 나도 답이 없어요. 새로운 이판을 찾아와야 돼. 이제 석사 이판으로 안 되고 박사 이판 찾아와야 돼. 그래 이 환경이 보이는 거라. 그래서 우리가 이 이판이 한번 환경을 만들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 다시 공부하러 보내드리고 더 대우를 해서 이제 국제적으로 다니면서 공부할 수 있는 이런 문호를 열어주고 그 뒷바라지를 해주고 이래서 이 판을 키워야 됐던 거죠. 이 판이 박사가 됩니다. 이제 국제적으로 공부하러 나가서 유학도 보내고 이렇게 해서 박사가 되니까 그때가 되면은 이 회사도 또 멈춰섭니다. 이 판이 공부를 했으니 탁 와서 점검을 하면 사장님 이렇게 엄청나게 큰 질량이 됐는데 여기서 먹거리가 다 되는 게 아닙니다. 국제사회에 지금 코드를 놔야 됩니다. 이래가 국제사업을 해야 되지 여기서 대한민국에서 지금 여기서 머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에너지는 에너지가 커지면 대식가가 됩니다. 우리가 오늘날 지식을 다 갖춰서 대식가가 됐어요. 대식가가 되니까 오늘날 세상에 있는 지식 갖고는 안 돼요. 그래서 진리를 기다리는 겁니다. 더 위의 에너지를 지금 달라라는 거죠. 그 가르침을 달라라는 겁니다. 기본적인 건 우리가 다 알고 있고 그런 에너지는 다 흡수했고 기본으로 컸기 때문에 이제 하늘의 힘을 받아야 되겠다. 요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업도 마찬가지. 모든 것은 우리가 거기서 멈출 때는 이유가 있고 확장할 수 없는 것은 실력이 없어서 확장을 못하는 것이다.
실력 없는 자는 답이 없습니다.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또 한 조직 하나가 우린 지금 어떤 시대를 맞이하고 있느냐? 저 밤에 보는 저 별과 같은 행성과 같은 우리 조직 하나가 여기서 하나의 별이 되고 행성이 되는 지금 이런 사회입니다. 그러니까 세계가 지구촌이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행성이고 별이다 이 말이죠. 별인 자가 있고 행성인 자가 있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운용을 할 거냐? 어떤 에너지로 갖고 이 운용을 할 거냐? 지금 이 시대에 와 있는 거예요. 작은 에너지 갖고는 우리가 시에서 가지고 에너지를 우리가 땡겨도 그건 충분히 운용할 수 있는 질량의 에너지가 됩니다. 이게 좀 컸다면 전국의 에너지를 써야 되는 것이고, 이게 더 컸다면 세계의 에너지를 써야 되고, 이게 더 컸다면 인자 더 크게 가려면 우주의 에너지를 끌어당겨야 되는 것이다. 여기 어디에도 대입을 해도 똑같습니다. 지금 우리 지식인들한테는 우주의 힘이 필요한 것이다. 왜? 우리 기업인한테도 우주의 힘이 필요하다. 왜? 국제사회로 좀 더 발 뻗을 만큼 뻗었다 이 말이죠. 국제사회로 전부 다 발을 뻗어서 활동할 거는 다 했습니다. 여기서 진짜 깊은 활동을 하는 건 무엇인가? 국제적으로 나갈 만큼 다 나갔고 전부 다 연결은 다 했습니다. 했는데 지혜가 필요한 거죠. 우주의 힘은 지혜의 힘이에요. 이 지혜롭게 이제 지혜를 열어서 대기업들이 앞으로 국제사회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 이 답을 찾아야 됩니다.